먹자.
간과 내장을 엄선 백 퍼센트 한우 사골육수를 부어 우거지, 마늘, 고춧가루 등 아낌없이 노다지만의 양념탕으로 탄생.
같이 먹자 하지 말고 고모야 먹으라고. 이거, 이거, 이거 싸면 사가지고 고모하고 먹어.
우거지 팍팍 얼큰한 영양 양곰탕.
아, 내 좋아하는 고기 드시네. 잘 먹겠습니다.
양과 내장이 많아 따로 수육처럼 소스 찍어 드셔도 좋고 전골처럼 그냥 드셔도 굿.
고모야. 고모 잘 드시네. 잘 먹겠습니다. 자,
누가 뭐래도 손 쏙쏙 내밀어.
남은 양념과 국물에 밥 볶아
내민다.
예.
드시면
나가라 지가 저리.
고등어 낚시.
영양 양곰탕.
와, 고등어 낚시고.
기력 없을 땐 영양 양곰탕. 옛 어머니 맛이 그리울 땐 영양 양곰탕. 어머님 단백질 보충, 아버님 피로
이거 뺑기를 좀 오라 누나 이야기야.
땡기라.
요리 뺑기는 앉아라.
온 가족 보양식.
좀 누나 누나 미국식으로 말 좀 들어라.
쫄깃하면서 고소한 맛이 노다지 영양 양곰탕은 역시 달라.
그 누나
영양 양곰탕. 그동안 노다지를 사랑해주신 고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른이 어른이 말 안 들었는데 아들이 말 안 들어.
노다지니까 대량으로 거래할 수 있으니까 고급 양과 내장 한우 사골만을 직접 수매하여 맞춘 가격 한 팩에 칠백오십 그램 넉넉하게 일곱 팩 십사 인분 기적.
음, 음, 볼락이.
이른바 중동 저항의 축의 거센 저항으로 보인.
콩탕.
이에 이스라엘군은 신와르 생존 당시 영상 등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음, 어, 미랑 많이 먹어라.
Tonight we are declassifying footage of Sinwar from just a few hours before the October seventh massacre, as well as his movements inside Gaza as he fled over the past year.
음, 음, 그냥 맛있다. 아, 다 먹는다. 어, 어.
또한 이스라엘군은 신와르의 최후 모습을 담은 전단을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 뿌리고 있다고 외신 등이 전했습니다.
음, 음, 이게 있잖아. 저 사람들도 인간으로 태어나가가 전쟁 왜 하겠노?
케이비에스 뉴스 이화진입니다.
북한하고 한국 사람들 몸 쳐다보면은, 아이고, 한국 사람들 계획 못 따라간다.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은 북한이 우크라이나 파병을 위해 러시아에 군을 보냈다는 보도를 확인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스틴 장관은 현지 시간 십구 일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국방장관 회의가 열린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같이 밝히고 만약 사실이라면 우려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와, 이, 이 호박잎이 진짜 멋지네, 보면.
한편 지 세븐 국방장관들은 군사 지원을 포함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계속할 것이라면서 북한과 중국의 러시아 지원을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호박잎에다가 고기 싸가지고,
러시아가 파병된 북한군에게 군복과 군화 등 보급품을 원활하게 지급하기 위한 목적으로 한글 설문지까지 준비했다고 미 씨엔엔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북한,
씨엔엔은 현지 시간 십구 일 우크라이나 문화부 소속 전략소통 정보보안센터를 통해 해당 한글 설문지를 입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어,
씨엔엔은 러시아에 도착한 북한 병사들이 모자와 제복, 신발의 치수를 기재하는 설문지를 작성하도록 요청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감자국이라 먹어봐.
부상에서 돌아온 토트넘의 손흥민이 복귀전에서 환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시즌 삼 호 골을 터뜨렸습니다. 팀의 승리를 견인했는데요. 경기 주요 장면 김기범 기자가 전합니다.
밥 밥.
음, 맛있어.
허벅지 부상 이후 이십이 일 만에 실전에 복귀한 손흥민.
그냥 먹는 거하고 싸가 먹는 거하고 틀리네.
토트넘의 왼쪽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전반 초반에는 몸이 무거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예열을 마친 후반부터 공격적인 활약이 시작됐습니다.
그래. 나도 대리고 있다. 내가 대리고
후반 십 분 손흥민의 강력한 슛이 골키퍼 맞고 상대 수비 자책골로 이어졌습니다.
아, 어제는 주방 앞에 내가 하나 국밥집 가서 육천 원 하더라니. 그리고도 십이 도장집으로 안주를 맛있게 해주는 거야.
흐름을 탄 손흥민은 후반 십오 분 부상에서 완벽하게 부활한 그림 같은 골을 작렬합니다.
그리고 단골 할배들이 다 와. 내가 자리를 몇 번 옮겨줬다. 네 명 앉아 자리 좋은 자리에 앉았다가 또 비켜주고.
주먹을 불끈 쥐고 슬퍼한 손흥민. 수비수와 일 대일 상황에서 현란한 헛다리 스키 드리블 뒤 왼발로 해결했습니다.
아이고 언니 내 보고 밥 먹는데 자꾸 비키 댕겼어. 저희 아 신경 쓰지 마라. 육천 원밖에 안 돼. 국밥이. 딴 데는 만 오백 원.
시즌 삼 호 골을 터뜨린 손흥민은 불과 일 분 만에 또 결정적인 슛을 날렸습니다.
그 육천 원. 근데 국밥이 너무 고기가 요런 고기 써가지고 맛있잖아.
아쉽게 골대를 맞고 나와 멀티골을 기록하지 못했지만 복귀전에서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근데 진짜 칼조리 돼가지고
아, 나는 부산에는 나는 못 들어가겠더만.
체력 안배 차원에서 손흥민은 후반 이십사 분 베르너와
니는
아예 길이 다 바뀌어버리라니까.
교체됐습니다. 웨스트햄을 사 대 일로 쉽게 이긴 토트넘은 이십오 일 유로파리그
아 길이 바뀌어서 셀이 땡기니까
아니, 그냥 저
자유투 해결합니다.
오라니까.
서울에 오면 돼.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범입니다.
경기와 강원도에 이어 경상북도에서도 럼피스킨이 발생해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응, 응. 어머니다. 자꾸 한 번씩 이렇게 가보면은,
럼피스킨 방역대책본부는 경북 상주시에 있는 한우 사육농장에서
그래 그래.
그 어디, 어디입니까? 그,
의심 신고가 접수돼 정밀 검사 결과 럼피스킨 양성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올 들어 열 번째 발생이고
교생시장이고, 어디고, 옆에.
옆에
경상북도에서는 첫 사례입니다.
문현동 바로 옆에 보면 그, 그
문현동 옆에
방역당국은 발생 지역이 늘며
옆에 보면.
자유평화시장.
음.
이달에만 럼피스킨이 다섯 건 발생하는 등 전국적인
나 국물 안 좋아하니까 언니가 다 주잖아.
그, 그, 그쪽에,
전파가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뭡니까? 그 길이 완전히 다 바뀌어가지고,
김장철을 이 주 남짓 앞둔 가운데 배추와 무 등 김장 채소 가격이 일 년 전보다 높은 수준을 보이는 것으로
음.
옛날 그 생각을 갔다가는 길 못
나타났습니다.
음.
찾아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지난 십팔 일 기준 배추의 소매 가격은 한 포기에 평균 구천백이십삼 원, 무는 한 개 삼천오백육십일 원으로 일 년 전보다 각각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사십육 점 구 퍼센트 비싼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맞아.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번 달 말부터 배추와 무의 출하가 늘면 김장철에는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어젯밤 설악산에는 첫눈이 내렸습니다.
음.
작년보다 이틀 빠른 기록입니다. 어제 비가 그치고 오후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죠. 오늘 아침에는 서울을 비롯한 일부 지역이 일파에 들어 최저 기온을 기록한 곳이 많았습니다.
어제 김에 거리 바람 불더만 봐 설악산에. 음.
낮에도 쌀쌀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기온 십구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낮겠고요.
음.
함안 같은 경우에는 어제 낮 기온이 이십구 점 삼 도까지 올랐는데 오늘은 십칠 도로 어제보다 십이 도가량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호박이파리 좋네. <clears throat> 호박이파리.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 잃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누나 먹는 거 봐라. 진짜 잘 먹는다, 누나.
오늘 대체로 맑겠지만 영남 지역과 제주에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근데 무슨 이 밥이 우리 약이고.
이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기도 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청주가 십팔 도, 광주 십구 도, 강릉 십오 도에 머무는 등 어제보다 기온이 낮겠습니다.
천천히.
해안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라 시설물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응, 맞네.
반찬이 많이 어느 먹는지 모르겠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수위 사에서 오 미터까지 높게
그래, 내 말이 그 말이다니까. 언니한테 오면.
반찬이 많이 게 어느 먹는지 모르겠어.
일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남부지방과 제주에 비가 내리겠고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러게네. 그러게네 고모가 술 한잔 할 때는, 응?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사람들하고도 소통을 하면서 술 한잔 하면서 이랬던 시절인데 지금 술 안 먹는 데 가지고 봐라.
행복한 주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사람하고 소통도 안 하고 있으니까네. 이리 맛있는 음식도 먹으면서.
내가 아까 그래도 되지 뭐.
그게 빨리 이제 해.
와 술 안 먹으면 내가
공연장 관람객
이제
와 술 안 먹어.
안전수칙.
아니 술이 아니고 약이라고.
이러라고. 그래도 말해줬네.
약, 약.
이래라고.
약이라고.
남의 약이 고양이. 자, 나비도 따라와.
나는 그래 술 먹는 거에 대해서는 아니 약이야 약.
입장 시 안내도를 통해 비상 대피 통로 등을 미리
혈액 순환제.
그래 혈액순환제.
확인해 둡니다.
빨리 삼천씩 사가 많이 사가 설탕 집에 가서 무나
이동 시에는 질서 있게 움직이며
와이고
줘 줄게.
형체불
그냥
같이 무 제일
등은 절대 출입하지 않습니다.
찌노이 맛있네.
장중 초례장 가면 다 먹기
음,
환풍구, 난간, 구조물 등을 밟고 올라서거나 기대지
이천 원이면 두 개 삼천 원.
음,
않습니다.
이제 공연 시작하려나 봐. 어, 어세요.
인파가 몰려 보행이 어렵거나 신체의 압박을 느끼면 신속히 안전한 장소로 이동합니다.
음. 이거는 우리가 노조위원장님 내가 골고루 넣어가지고 한 번만에 먹잖아.
저기 불난 것 같은데?
네.
따로따로 먹어도 이 노조위원장이 받아다가 응?
위험 상황 발견 시 행사 안전요원 또는 일일구에 빠르게 신고해 주세요.
영향을 주는 게 이가 노조위원장님이다.
자리 덕분에 모두를 구했어.
너무 노동자들 막 데모하잖아. 응? 그거 줄게. 내 시켜가지고
진성하고 신호 왔네. 무슨 신호? 혈액 신호.
기침은 신호.
검진은 보호. 기침은 신호.
응.
검진은 보호. 기침은 신호.
노동자들 응? 월급 좀 올려주세요 하는 거나.
기침은 신호. 검진은 보호.
응?
지금 지금 인도하고 어디입니까?
대한민국 교육은 현재로 진행 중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가까운
응.
태국, 태국도 그렇고
보건소에서 연 일 회 무료 결핵검진 받으세요.
응.
인도에서 지금
결핵 없는 사회, 건강한 국가,
응.
삼성 근로자들
질병관리청.
그래.
태국 이제 인도에 있는 삼성 근로자들 월급 올리자 그러면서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지금 우는 놈 젖준다는 속담이 뭐고?
재의원인데 이제 학계에서 최초로
그래서 뭐 지금 철수한다는 것도 있고 그래.
그게 누나 지로는, 근데 누나 지로는 우리가 없어지면 또 끝이고,
이 된장을 또 놔봐봐. 이 된장을 한번 놔 봐봐.
된장 나나 봐봐란다 이거. 어 그래 된장 나가갖고 또 싸먹어봐봐.
많은 걸 안 우겨지구나.
아 호박이파리 우리 하게야 뭐. 김에서 저 저거 치료할 때 열애사에서 호박잎 이거 쪄가지고 젓가라고 진짜 부드럽게 잘 넘어가대.
아, 뭘 보자.
그게 우리 옛날 엄마들이.
내가 이제 그 와, 그 와서도 언제 왔는가 그건 모르.
음, 그건 모르지. 그래도 고모가 그 왔기 때문에 살았다. 대인도에 있었으면 죽었는데 그 장유에 그 그래도 아들 며느리가 엄마를 그리로 모시고 갔기 때문에 살았다.
저희한테는 어찌 보면은 그냥 해병주거든요.
나는 왜 태어났는지, 왜 사는지를.
음, 고기 맛이. 줄까? 김치 줄까? 음, 어,
음, 전국 노래자랑 본다.
아, 또 바뀌네.
음, 형이 죽고 남이숙이 바뀌고, 그 애기 박 유삼 나왔다가,
응.
응? 너무 그때 애가 어려가지고, 응? 조카 같이, 조카는 조카, 조카 같은데 너무 있잖아.
응.
안 맞으니까 바뀌잖아. 아이고야, 찌개 맛있네.
네, 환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이 사람이 하구나.
전국에서 함께하고 계신 우리 노래자랑 가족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전국 노래자랑을 아껴주고 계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삼촌, 고모, 이모, 조카, 우리 소중한 아들, 딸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어, 남이숙이.
오늘 이 구리 한강시민공원을 찾으신 시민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아, 찌개.
일요일의 하회탈 남희석입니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 크게 안녕하세요.
음, 찌개 맛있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도 구리시를 찾았습니다. 자, 경기도 구리시 하면 참 이 쾌적한 환경입니다. 서울에서 바로 가까이 있으면서 모든 뭐 교통이나 이런 지역에서 너무너무 좋은 곳이고요.
음, 음,
또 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이 구리시가 많은 애를 쓰고 있습니다.
김장해서 찍었다.
자원의 절감 그리고 자원의 재활용, 많은 시민 여러분들의 편의시설을 위해서 애써주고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소박이장이 하면
음, 뭔데 김치찌개가 어디서 맛있다, 이거.
바로 구리타워가 되겠습니다. 이곳의 명물이고요. 또 데이트 코스로도 아주 유명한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구리에서 또 자랑할 게 있어요. 안전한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구리 농수산물 시장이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일 년 내내 정말 신선한 많은 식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서울 시민은 물론이고 우리 구리 시민 여러분들 어, 많이 애용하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음,
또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 구리 한강시민공원입니다. 이곳은요, 자전거 도로는 물론이고 이 산책로가 잘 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스포츠 시설 참 잘 되어 있죠. 야구장, 인라인 스케이트장 많은 분들이 찾고 있어서 또 건강하게 이 시민공원을 즐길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유, 맛있어. 다 맛있어.
꽃밭 또한 광활한 넓이입니다. 그래서 봄에는 유채꽃이 가득하고요.
음,
또 어, 가을에는 산들산들 이 코스모스 축제가 열리는 곳, 이 살기 좋은 곳 구리시가 되겠습니다.
음, 고등 낙지인 것 같나.
오늘 구리시 전국 노래자랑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 초대 가수의 노래 듣겠습니다.
음, 맛있어, 그래. 응, 진짜 얘기하면 천천히.
트로트 귀공자 신사 우리 신우 씨를 모시겠습니다. 인생역.